엑셀을 실행하면 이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전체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제목 표시줄은 저장한 파일명이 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저장 기능이 있죠. 디스켓 모양. 그 다음에 리본 메뉴 표시가 있는데요. 상당히 많습니다. 이 부분이 리본 메뉴 표시 옵션입니다. 여기서 메뉴 제목을 누르면 그에 따른 메뉴가 또 나타납니다. 상당히 많죠. 앞으로 하나하나 배울 것입니다. 대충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실제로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이곳 워크시트입니다. 노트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곳에 데이터를 입력해서 저장한 다음 출력할 수가 있는 실제적으로 문서를 작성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랫부분 보기 옵션 3개가 있습니다. 처음 버튼이 기본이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인쇄할 때 나누어지는 페이지 구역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인데요. 첫 번째 기본 보기만 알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플러스를 누르면 화면이 확대가 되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축소가 됩니다. 확대되었을 때는 스크롤바를 이용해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전체 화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를 입력하는 워크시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셀이 있습니다. 세로, 이것을 열이라고 합니다. A, B, C, D, 이곳은 열 머리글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가로, 이곳을 행이라고 합니다. 1, 2, 3, 4는 행 머리글입니다. 셀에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데이터가 있는 위치를 C7이라고 읽습니다. 보통 좌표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좌표가 있는 곳을 이름 상자라고 합니다. 좌표를 표시하는 곳이죠. 그 다음에 삼각형을 누르면 모든 셀을 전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라 알아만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은 수식 입력줄이라고 하는데 셀에 나타날 내용과 수식을 입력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래 보면 시트 탭이 있습니다. 시트 탭은 파일을 책이라고 봤을 때 시트는 하나의 페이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원하는 만큼 시트를 플러스 눌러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시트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체 화면과 워크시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